창세기강해 이 권 칠십오 강 약속의 말씀에 기대를 두는 신앙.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통해 아브라함에게 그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사실을 하나하나 깨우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인류를 죄악에서 구원하는 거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인간을 이 땅에 남겨두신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간을 구원할 계획이 하나님께 벌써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계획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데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보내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에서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하기로 뜻을 정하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들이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크고 깊은 뜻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 나름대로 자식을 갖기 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후손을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하겠다고 약속하셨는데도 나이가 점점 많아져 아들을 낳을 수 없을 것 같자 하나님의 약속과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다메섹에서 데리고 와서 자기 집에서 기른 엘리에셀에게 모든 것을 맡겨 후사로 세우기로 마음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그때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나이까? 나는 무자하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니이다. 주께서 내게 씨를 아니 주셨으니 내 집에서 길리운 자가 나의 후사가 될 것이니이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은 너의 후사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되리라. 아브라함은 그때까지 엘리에셀에게 기대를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후 엘리에셀에게 가졌던 기대가 바뀌어 자기 몸에서 날 아들 쪽으로 기대를 가졌습니다. 참된 신앙은 자신에게 기대를 가지고 마음을 쏟았던 것을 하나님 편으로, 하나님의 말씀 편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에게 기대를 가지고 있었지만 더 이상 엘리에셀에게 기대를 둘 수 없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약속에 기대를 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참된 신앙생활은 내가 얼마나 선을 행했느냐, 얼마나 죄를 적게 지었느냐, 얼마나 성경을 많이 읽느냐, 얼마나 많이 기도하느냐와 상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도대체 무엇이 신앙생활입니까? 참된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기대를 두는 것입니다. 우리 앞서 하나님을 믿었던 많은 하나님의 종들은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온 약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실 때 방주로 구원하신다는 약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다윗도 다니엘도 약속을 믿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열심히 하고 착한 일을 얼마나 했느냐에 기대를 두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참된 신앙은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했느냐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약속을 하셨느냐를 바라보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틀림없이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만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다면 그것은 꼭 이루어지고 맙니다. 형편이 어떠하든지 꼭 이루어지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형편을 볼 때에는 도저히 그렇게 될 것 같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점점 많아졌고 아내도 늙어 아이를 낳을 능력을 상실했는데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형편이었습니다. 형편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형편을 바꾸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한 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고 맙니다. 우리 형편이 아무리 좋다 해도 그 형편은 하루아침에 바뀔 수도 있기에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이 없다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반대로 형편이 아무리 어렵고 힘겹다 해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다면 그 약속은 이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약속을 가진 사람들은 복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형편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실 것을 믿고 기도하면서 살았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을 때 당시에는 그 일이 불가능한 것처럼 보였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 그들이 변화를 받았고 약속이 이루어져서 기뻐했으며 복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은 늙은 자신의 몸만 바라보고 있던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연약하고 늙은 육신을 바라보는 그의 눈을 돌이켜 하늘에 반짝이는 수많은 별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네가 저 별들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놀라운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것을 하나님께서 그의 의로 여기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죄를 짓지 않거나 착하게 살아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에 다니며 열심히 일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는 않습니다. 자기 생각에 취해 있으면서도 교회에 다니기만 하면 신앙생활을 하는 줄로 압니다. 그러나 참된 신앙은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참된 믿음의 삶을 살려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었습니까? 자기도 늙고 아내 사라도 늙어서 도저히 아기를 낳을 수 없는 형편 속에 있었지만 그 형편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믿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형편이나 문제나 처지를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믿는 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저도 어릴 때는 교회에 다니며 죄를 짓지 않고 착한 일을 많이 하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점점 가까이 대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성경 속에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그 약속을 믿지 않는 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깊은 죄악 속에 헤매던 저에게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서 저의 죄가 사해졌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저는 저의 행위나 형편을 바라보지 않고 저희 죄가 사해졌다는 약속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처음 믿었을 때에는 그래도 내가 죄를 짓는데 하면서 그 약속에 의심이 갔습니다. 내가 자꾸 죄를 짓는데 어떻게 의로울 수 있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를 의롭고 거룩하고 깨끗하게 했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의 모습을 보았기에 늘 추하고 더럽고 연약한 인간이었지만 약속의 말씀을 보니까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의 죄가 다 씻겨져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바라보면 저는 깨끗한 사람이었고 제 모습을 보면 저는 추하고 더러운 인간이었습니다. 저는 두 가지 사실 속에서 방황하다가 어느 날 아니야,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야 하고 제 생각을 부인하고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내 행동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이 나를 깨끗하게 하셨다면 나는 깨끗하다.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하셨다면 나는 거룩하다라고 약속을 믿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약속이 믿어지자 하나님과 저 사이에 가로막혔던 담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이 제 마음에 가까워졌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제 마음에 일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성령의 이끌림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해서 하나님의 차원에 도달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 행위는 온전치 못하지만 약속을 믿는 믿음 가운데 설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은 참된 믿음을 갖길 원합니까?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약속을 믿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거지일지라도 하나님이 왕이 되게 하신다면 여러분은 왕입니다. 여러분이 더러운 누더기를 입고 있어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아들로 삼으시겠다면 여러분은 그 약속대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형편을 바라보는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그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읽고 한마디 한마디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귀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